자, 가봅시다. 아침부터 수원제일교회 가봅시다. 아, 지금 물을 콸콸콸 잘 받고 있습니다. 물도 받고 무지개도 일어나고 있죠. 자, 꼭 힘을 내. 좋습니다. 자, 물이 잘 받아주고 있습니다. 아, 날씨가 이제 완전 개어졌습니다. 아, 우리 수원제일교회의 뒷마당에 우리 무지개와 또 슬라이드가 멋지게 잘 펼쳐졌습니다. 뭐 엉덩이 쿠션이 역시나 인기입니다. 그리고 미끄럼 방지 매트 대신 카페트, 완전 카페트를 깔아놨습니다.